위드미니. 안녕하세요. 미니요정 박은희입니다. 오늘 위드미니 프로모션 영상을 제가 준비하게 됐는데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쿠퍼 A or B 프로모션입니다. 이 첫 번째 프로모션은 컨버터블을 제외한 모든 모델의 1500cc 모델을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에게만 해당이 되고요. 그 모델을 BMW 파이낸셜을 이용해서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에게만 적용이 됩니다. 이 고객님들에게 적용되는 쿠퍼 A or B 프로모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건데요. 쿠퍼 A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저금리 혜택과 모바일 주유권 100만 원이 지원됩니다. 저금리 혜택은 지난달과 동일하게 선납 30% 이상이신 고객님들에게는 36개월이 3.99%, 48개월이 4.99% 금리가 적용되고요. 그리고 선납금이 30% 미만인 고객님들에게는 36개월일 때 4.99%, 48개월일 때 5.99% 혜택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모바일 주유권 같은 경우에는 20만 원씩 5회 제공되며 총 100만 원이 제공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쿠퍼 A 프로모션을 선택하지 않으신 고객님들에게 제공되는 프로모션은 특별지원금 프로모션인데요. 특별지원금 300만 원이 지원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차량 가격을 300만 원 추가로 할인받으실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금리가 조금 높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프로모션은 정리를 해봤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두 번째 프로모션 상당히 배신감을 느끼는데요. 제가 어제 10월 31일에 아침까지만 해도 차 살 생각이 없었는데 10월 31일에 출근을 해서 갑자기 차를 사게 됐어요. 네, 이 영상을 보면 엄마가 굉장히 놀라겠네요. 아무튼 이 제가 배신감을 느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프로모션은 로열티 프로모션입니다. 로열티라고 하면은 미니에서는 재구매를 뜻하는데요. BMW 또는 미니를 소유하고 계신 고객님들에게 쿠퍼 1500cc 모델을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에게는 차량 가격의 1% 추가 할인, 그리고 쿠퍼 S 모델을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은 차량 가격에 추가 3% 할인, 그리고 JCW 모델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에게는 추가 5% 할인을 적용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번 11월 프로모션에 새로 생긴 프로모션이 이거 플러스 JCW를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중에서 기존에 BMW가 아닌 미니를 소유하고 계셔서 재구매 혜택을 받으시는 고객님들에게는 추가 300만 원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원래 미니를 갖고 있던 사람이 쿠퍼 JCW를 구입하게 되면은 차량 가격 5% 할인도 받고 추가 300만 원도 할인을 받아요. 그러면은 제일 비싼 차량 가격 기준으로 6천만 원이 조금 넘으니까 최소 재구매 할인이 500만 원에서 600만 원 할인은 추가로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전 미니를 가지고 있었고 쿠퍼 JCW를 샀는데 추가 300만 원은 지원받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하루 전에도 절대로 알 수 없다는 거, 저희도 알 수 없다는 거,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자동차 보험 프로모션입니다. 원래 지난달에는 쿠퍼 JCW 모델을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에게만 적용됐었는데요. 이번 달에는 1500cc 모델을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에게도 자동차 보험료 100만 원이 지원됩니다. 보험회사 어디예요? 뭐 저는 삼성화재밖에 안 써요. 이렇게 말씀 주시는 고객님들 계신데 저희도 삼성화재로 보험 가입해드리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네 번째 프로모션은 지난달에 이어서 계속 진행되는 프로모션인데요. 운전자 보험 프로모션입니다. 이 프로모션은 11월 달에 미니의 모든 차량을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에게 1년 동안 운전자 보험을 무료로 가입해드리는 프로모션입니다. 자, 이렇게 11월 달에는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되게 혜택이 굉장히 좋은 알찬 프로모션들로만 준비를 해봤는데요. 12월 달에는 분명히 더 좋은 프로모션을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거 뭐 저도 어제까지만 해도 몰랐던 11월 프로모션이 생긴 거 보면은 네, 12월 달에 또 프로모션이 다른 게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0.99는 안 할 것 같고요. 안 할 거라고 하기도 했어요. 근데 할지도 몰라요. 근데 그거는 제 탓이 아니에요. 그리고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종의 컬러가 재고가 없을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11월 달 행사 소식에 대해서 조금 간단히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삼성역에 위치한 코엑스에서 미니 삼성 지점과 콜라보 해가지고 잔망 루피를 저희 지점에 전시했던 잔망 루피를 전시할 예정인데요. 혹시 나 당장 미니 살 건 아니라서 방문하기가 좀 그런데 잔망 루피는 보고 싶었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이번 기회에 코엑스로 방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또 11월 달에도 시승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11월 달에는 시승 행사가 무려 삼성전자와 콜라보를 해서 시승 행사를 준비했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11월 1일 오픈하는 한정판 모델이 있어요. 바로 하일랜드 에디션인데요. 이 하일랜드 에디션은 컨트리맨 모델로 출시된 한정판 모델이고요. 나누코 화이트 컬러랑 Enigmatic 블랙 컬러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되고, Enigmatic 블랙은 1500cc 모델로 출시가 되고요. 나누코 화이트 컬러는 S 모델로 해서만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나는 컨트리맨을 사고 싶고 1500cc 사고 싶은데 브라운 시트를 사고 싶다? 그러면 하일랜드 에디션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쿠퍼 모델에 브라운 시트가 적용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하일랜드 에디션에는 피크닉 벤치가 추가로 적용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 11월 프로모션 그리고 11월 진행되는 행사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10월 달에 저한테 구매하신 고객님들 중에서 조금 서운한 감정을 느끼실 만한 그런 고객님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만큼 제가 많이 포기하고 할인으로 최대한 제공해드렸으니 너무 섭섭해하지 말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11월 달에 구매를 계획하고 계신 고객님들은 좋은 혜택이 많이 생겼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11월 구매 혜택을 받고 11월에 차량 구매를 고려하시고 계신 고객님들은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저에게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